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에도 또 한 번 목표가를 상향 더 오른다라는 말이 계속해서 붙어주고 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자, 먼저 지난주 마감은 십육만 전자로 마감을 했지만 지난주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있었죠. 바로 이 실적 발표를 했었고, 그리고 실적과 함께 이 컨퍼런스 콜 내용도 굉장히 중요했는데 지금 이번 이 지난 실적에 대해서는 누구나 예상했잖아요. 좋을 거다라고 예상을 했고, 더 중요했던 게 이 컨퍼런스 콜에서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이었는데 굉장히 좋은 내용이 많이 붙어줬습니다. 자, 우리가 기다렸던 이 에이치비엠포에 대한 소식, 그리고 이 특별 배당에 대한 소식까지 붙어줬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목표가를 줄상향을 시키고 있고, 자, 지금부터는 이십만 전자도 아닙니다. 삼십만 전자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렇게 외국인 순매수 일, 이 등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죠. 그만큼 다시 한번 이 반도체 섹터로 수급이 쏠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결국 신고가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도 사고 있다라는 건 여전히 싸다, 저평가다, 더 올라갈 거다라는 부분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럴 만한 이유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난 사 분기 영업이익 이십조 사상 최대 실적을 찍었고, 반도체만 따졌을 때도 십육조가 넘어섰죠. 자, 말 그대로 돌아온 삼성전자다. 그러면서 중요한 게 연간 백팔십조 새 역사를 쓸까라는 내용이 붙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올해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백팔십조를 기록할 거다라는 전망이 나왔죠. 자, 헌데 올해 초만 해도 영업이익 백조 시대를 열 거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제 한 달 지났는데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자, 그만큼 올해 실적 역시도 더 좋을 거다라는 부분을 거의 기정사실화 해주고 있는 거고, 자, 그럴 만한 이유는 지금 이 디램의 가격, 낸드의 가격 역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디램과 낸드 부분에 대해서도 전세계 점유율 일 등은 바로 이 삼성전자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기다렸던 에이치비엠포 퀄 완료 단계다. 올해 물량이 솔드 아웃이다. 자, 이월부터 출하 예정이다라는 말까지 붙어주고 있고, 이번 달부터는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올해 에이치비엠 매출이 전년 비해서 세 배 이상 올라갈 거다. 자, 바로 지금 이 고객사가 누구였습니까? 엔비디아다라고 이렇게 놔주고 있고, 이번에 업계 최초로 엔비디아 에이엠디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최종 검증을 통과했고 공식적으로 나온 내용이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내용인데 세계 최고 속도 게임 체인저다라는 말이 붙어줬는데, 자, 바로 이 부분이죠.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포가 엔비디아 에이엠디가 요구했던 속도보다 훨씬 높은 수준을 구현을 했다. 자, 말 그대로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가 된다라고 붙어줬는데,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삼성전자가 지금껏 에이치비엠 분야에 대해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좀 뒤떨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말이 많았단 말이에요. 자, 헌데 올해는 다르다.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를 받게 된다. 자, 그렇게 된다면 디램 시장 그리고 이 낸드 시장 역시도 지금 일 등이고 에이치비엠 시장 역시도 다시 한번 들어가기 시작을 한다라면 결국에는 올해 역시도 실적적인 부분은 계속해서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삼성전자의 지금까지의 주가는 지난해 이십오 년도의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의 주가의 방향성은 올해 이십육 년도 실적이 뒷받침을 해줘야 되는데 단연 올해 역시 실적이 계속 좋아질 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삼십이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난 이십오 년도 사 분기 실적 발표 영업이익 얼마였습니까? 이십조를 넘었다, 사상 최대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또 한 번 어떻게 되는 거죠? 한 분기 만에 일 점 오 배 이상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말 그대로 올해 실적은 탄탄대로입니다. 자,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이 특별 배당 공시도 나왔죠. 일조 삼천억 원 이렇게 특별 배당을 하겠다. 이천이십 년 이후에 오 년 만이다라고 나와줬고 주당 천육백육십팔 원입니다. 자, 지금 이 단순하게 계산 수치만 보시면 낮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자, 배당을 실시하겠다라는 게 주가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가지고 오는 거고, 자, 더욱이나 배당 이외에도 자사주 매입 소각도 하겠다라고 발표했죠. 자, 무려 십조 원 규모의 자사주를 소각을 하겠다. 소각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희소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가지고 옵니다. 결국 주가에 장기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자사주 소각이고 단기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배당인데 두 가지 다 실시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확실히 기업이 돈을 벌어야 주주에게 푸는 건데 삼성전자가 정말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 지난 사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이었다. 또 한 번 어닝 서프라이즈죠. 그리고 올해 영업이익은 무려 백팔십 조까지 전망이 올라가 버렸습니다. 자, 올해 초만 해도 백 조였는데 일 점 팔 배가 한 달 채 만에 올라왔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에이치비엠포에 대해서도 엔비디아, 에이엠디에 대해서 이번 달부터 공급에 들어가게 되고, 자, 결국 디램 그리고 낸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전 세계 점유율 일 위는 굳건히 삼성전자다. 결국 올해 내내 실적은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한 번 상승이 나와줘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 이번에는 특별배당 자사주 소각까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부터의 주가의 상승 모멘텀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최근에 증권사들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이제는 이십육만 전자까지 이렇게 나와버렸는데 저는 지금 이십육만 전자도 싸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줄곧 말씀드렸던 게 삼십만 전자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정말 이 삼십만 전자가 올해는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왜 삼십만 전자가 불가능한 게 아닌 건지, 지금 이 삼성전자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추가적인 재료들, 자, 그리고 올해 실적이 왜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건지 모두 준비해봤습니다. 자, 먼저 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올해가 이제 딱 한 달이 지나가고 있는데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는 물론이고 제 추천주 받아가지고 벌써 다들 큰 수익 챙겨가셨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올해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던 게 올해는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된다. 바로 이 첫 번째로 원전이었고, 두 번째로 어떤 거였습니까? 바로 이 로봇이었고, 여전히 이 반도체까지 딱 세 가지 섹터만 보시면 된다라고 제가 강조드렸죠. 자, 그러면서 첫 번째 이 원전 관련주 우리기술 지금 한 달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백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을 했죠. 지금 보시면 언제였습니까? 지난 일월 이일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자, 어떻게 되었죠? 제가 이 매수 추천가 삼천칠백 원 이하, 그리고 일 차, 이 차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 재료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방 링크도 제가 전송을 해드렸었고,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최종 목표가 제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인을 정확하게 드렸었죠. 자, 매도 추천가 구천오백 원 이상 전량 매도 추천드린다. 최근에 사 거래일 연속 급등이 나왔고 이제 투자 경고 딱지 받을 차례다. 자, 더욱이나 이 만 원이라는 건 round figure 가격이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가 나오긴 힘든 구간이다. 경고 후에 조정이 나오면 다시 진입해도 되기 때문에 우리는 수익 매도 하겠다. 백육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 기술 수익 챙겨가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종목이 뭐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올해는 뭐니뭐니 해도 여전히 이 로봇이 주도 섹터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제가 어떻게 추천드렸습니까? 매수 추천가 삼천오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고, 지금 이 종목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입니다. 지금 이 로봇에는 감속기가 바로 이 핵심이죠. 대표적으로 뭐 우림 피티에스, 에스피지 같은 종목들이 있는데, 자, 얘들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종목은 상반기에 국내 대기업 모두 공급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지금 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삼천오백 원 구간에 아직 머물고 있죠. 자, 그리고 조정의 기간이 꽤나 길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 거래대금 굉장히 많이 터졌죠. 돈 수급이 쏠리고 있다. 그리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상승의 시작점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이 목표가는 이 전고점은 물론이고 신고가 돌파까지도 노려보고 있는데 늦기 전에 이 종목도 미리미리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내는 방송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듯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제가 이 영상에서 종목을 공개해버리자니 이 종목만 빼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죠. 자, 아직 이렇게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지금 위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자, 이렇게 동일하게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죠. 자, 제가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방도 꼭 입장을 하셔서 최종 목표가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고, 자, 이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 중이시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늦기 전에 나도 올해 수익 챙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금이 우리 기술 놓치셨다라면 이번 로봇 감속기 관련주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럼 다시 삼성전자 중요 포인트들 더 체크해 드리자면, 자, 최근에 삼성전자가 테슬라 지금 얼마 수주 계약했습니까? 이십삼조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지난해에 체결했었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직접 밝혔습니다. 단언컨대 세계 최고다라는 말까지 붙어줬고, 자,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미국의 샌디스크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기업용 낸드 값을 무려 백 퍼센트 인상하겠다라고 예고를 했죠. 자, 당연히 이 부분은 삼성전자 역시도 수혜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이 낸드 플래시 시장에서 점유율 누가 일 등입니까? 삼성전자가 압도적이죠. 삼십오 퍼센트 수준이고 하이닉스가 뒤를 따라가고 있고, 반면 샌디스크 점유율 어떻게 됩니까? 오 퍼센트가 채 안 되죠. 자, 근데 얘들이 지금 먼저 가격 인상을 백 퍼센트까지 한다라면 삼성전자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부담 없이 가격을 올리겠죠. 자, 그렇게 되면 실질적인 수혜를 볼 거다. 자, 그렇다 보니 삼성전자 올해 영업이익이 백조 원에서 이제는 백오십조까지 올라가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이 에이치비엠 포죠. 현대, 구글, 엔비디아 동시 수혜는 바로 이 삼성전자입니다. 엔비디아 테스트에서도 최고 평가를 받았고 구글 테스트에서도 최고점을 받은 건 바로 이 삼성전자죠. 결국 올해는 에이치비엠 포의 시대인데 삼성전자가 선두주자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자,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에이치비엠만 보실 게 아니죠. 최근에는 디램 가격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무려 일곱 배 이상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도 일 등이 누굽니까? 바로 이 삼성전자죠. 자, 그렇다 보니 삼성전자가 이제는 엔비디아급 기업까지 올라갈 거다라는 말까지 붙어주고 있는 거고, 결국 올해 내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거다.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덩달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 에이치비엠, 디램, 낸드에 대해서 글로벌 일 위는 여전히 삼성전자다. 이를 토대로 해서 올해 실적 역시 내내 좋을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블룸버그 통신에서도 피이알 대비해서 세 배는 더 가야 된다라는 말까지 붙어주고 있는 만큼 여전히 저평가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는 우리는 보너스 배당금까지 무려 사십조 원 기대감까지 있기 때문에 전혀 지금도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저는 그렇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삼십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 거고, 결국 이 삼십만 원은 올해 꿈이 아니라 정말 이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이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한 가지밖에 없죠. 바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하시는데, 최근에 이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남아있는 투자금을 어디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좋은 종목을 좀 알려달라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셔서 자, 제가 현 시점 지금 놓치시면 안 되는 돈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지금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 딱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 텐데, 자, 당연히 어떤 일이건 이 시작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놓치시면 일 년 주식 농사를 마치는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종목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인데, 자, 패키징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테스트를 거치지 않고 팔 수 없죠. 자, 바로 판매 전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 이 공정 작업을 하는 기업인데, 지금 이 기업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 원익 아이피엑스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얘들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오십 퍼센트 간 넘어가고 있는데 얘들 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ten bagger 이상 올라갔었죠. 자, 헌데 매출 비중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 기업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겠죠. 자, 현재가 오천 원 수준이고 저는 지금 이 종목 역시 ten bagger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기업은 에이디씨 항암신약 기술 관련주인데, 최근에 국내 바이오 기업들 어떤 게 가장 중요합니까? 바로 이 기술 수출, 기술 이전이 가장 중요하죠. 자, 지금 이 기업 역시 글로벌 빅파마들 협력 중에 있고 기술 이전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가 만 이천 원 수준이고 저는 예상 목표가 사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한 세 배 이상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바로 이 이차전지 관련해서 전고체 관련주입니다. 자, 최근까지 이차전지가 안 좋았지만 올해는 좀 다를 거예요. 특히나 이 전고체라는 건 꿈의 배터리, 우리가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 기업이 전고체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전해질 관련주인데, 자, 삼성 에스디아이 협력 그리고 공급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 나와주겠죠. 자, 현재가는 칠천 원 수준이고 예상 목표가는 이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고 한 세 배 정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 시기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종목들 받아보시고 매수를 하시건 안 하시건 이건 여러분들의 판단이겠지만, 제가 어떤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건지 그리고 어떤 수익률을 챙겨 드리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제가 더 좋은 정보들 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